네 번째로 인사 올립니다. 한반도의 미래와 남북관계에 비전과 메시지를 드리고 싶은 박요한 박사입니다. 제가 정리한 북한핵 딜레마, 한반도 비핵화와 평화통일을 위한 5가지 원시적 명제를 다시 한번 말씀 올립니다. 제1명제, 북한 핵은 외교협상의 대상이 될 수 없다. 제2명제, 미국은 북한 핵과 김정은을 때릴 수 없다. 제3명제, 비핵 한국은 핵무력 개발의 구조적 제한에 걸려있다. 제4명제, 핵체제 북한은 개혁개방의 구조적 제한에 걸려있다. 그리고 제5명제, 미중 패권 전쟁의 본질을 알아야 한반도 내일이 보인다입니다. 한국의 정치권은 여야 이념을 초월하여 이와 같은 5가지 원시적 명제가 보여주는 현실을 읽고 논쟁의 불씨로 삼아서 국민토론, 국민공감, 국민동의, 국민통합에 이를 수 있는 비핵 한반도 평화통일 progress와 로드맵을 다시 새롭게 짜서 국민과 세계를 향해 내놓기를 기대해 봅니다. 한국의 지식인 여러분, 북한 김정은은 2013년 이후 핵무력과 경제 병진 노선을 선언했고 2017년 이후 경제건설 총력 집중 노선으로 전환한 것은 익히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에는 아주 잘못된 오해와 혼선이 있는 것 같습니다. 북한 김정은 체제의 경제발전 총력 노선 방침을 핵무력을 포기할 수도 있다는 노선 선회로 해석하여 설명하는 분들입니다. 김정은 체제가 핵을 포기하는 대신 경제발전에 나선다면 노선 선회에 해당합니다. 그러나 김정은 체제가 핵무력을 바탕으로 한 경제발전 노선을 선택했다면 노선 선회가 아닌 노선 진화입니다. 즉, 자주안보의 성공을 바탕으로 한 경제발전에 나선다는 뜻입니다. 지금 미국과 중국 등 세계 학자들 군에서는 북한 핵폐기 가능성이 있다라고 전망하는 학자들이나 전문가들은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우리나라 특정 몇몇 학자들이 그리고 언론 방송에서 나온 전문가들이 스몰 딜론, 단계적 협상론 등을 제시하며 내일이라도 한반도 비핵화와 평화의 시대가 도래할 듯 국민들을 기대감에 들뜨게 하고 망상에 젖게 하지는 않았는지 반성해야 합니다.
경제발전 총력 노선이란 북한의 개혁개방 방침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핵체제를 전제로 하든 안 하든 북한의 개혁개방, 즉 경제발전 총력 노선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 결정적인 이유는 북한의 대외적인 요건들과 대내적 요건들이 모두 연동되어 있습니다. 대외적 요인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미국 트럼프의 기본 원칙은 북한 핵의 포괄적 일괄협상 타결이 아니면 유엔의 제재와 봉쇄를 풀어주지 않는다는 것이고요. 둘째, 미중 패권 전쟁의 전개 양상을 냉정히 관찰해야 합니다. 2018년 7월부터 본격화된 미중 무역 전쟁은 중국 경제에 심대한 타격을 가중시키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미중 패권 전쟁에서 시간은 미국 편이라는 얘기입니다. 셋째, 미국 트럼프는 중국 시진핑에게 북한 핵처리 문제의 주도권을 미국에게 넘기라고 강요하고 있습니다. 넷째, 그렇다면 중국의 입장은 어떨까요? 중국은 결코 미국 중심의 북한의 개혁 개방이나 남북한 협력에 의한 북한의 경제 발전을 원하지 않습니다. 중국은 북한이 미국과 유엔의 봉쇄와 제재, 고립 속에서 한반도의 핵전쟁 긴장 강도를 유지시키며 중국의 보초병 국가 역할을 충실히 해주면 만족입니다. 북한이 오일과 자원, 물자, 식량 등을 오로지 중국을 통해서만 공급받고 그저 간당간당 먹고 살며 체제만 유지할 정도가 되면 적당하다는 현상 유지 전략입니다. 중국은 내심 북한이 핵을 보유하면서 중국, 러시아와 함께 아시아 핵동맹 신냉전 체제를 갖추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압축하여 말씀드리면 중국은 북한의 핵폐기를 원하지도 않고 미국을 축으로 하는 개혁개방도 원하지 않고 남한과 손을 잡고 경제발전을 이룩하는 것도 원하지 않습니다. 오직 중국의 경제적 예속국가로 존속하기만을 바랍니다. 이는 김정일도 김정은도 모두 뼈저리게 느끼고 있는 역사적 현실입니다. 다음은 북한 내부적인 요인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 북한이 개혁개방을 할 경우 남한을 중심으로 한 자본과 기술이 물밀듯이 밀려 들어갑니다. 그 자유시장 경제체제의 자본과 기술의 바탕에는 기독교 자유와 인권사상이 깔려 있습니다.
기독교는 김일성 주체 사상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기독교 자유와 인권 사상이 북조선 반도에 전도될 경우에 주체 사상은 산산조각납니다. 인간 김일성 주체 사상에게 초월적 기독교 유일신론은 사상의 핵무력에 해당합니다. 인민대중들이 자유와 인권과 물질의 힘을 체감하는 순간 김일성 체제는 거꾸로 세운 연필의 신세로 전락할 수 있습니다. 주체의 역사가 증발된다는 점에서 북한의 개혁개방은 불가능합니다. 미국의 입장을 정리하여 말씀드립니다. 2018년 이후 트럼프와 미국 행정부는 한반도 비핵화와 북한의 친미국가와의 전략 노선을 펼쳐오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어디서 이런 전략과 아이디어를 얻었을까요? 바로 2000년 김대중과 클린턴, 김정일의 노선입니다. 놀랍게도 트럼프는 18년 전 김대중이 추진했던 비핵 한반도 대북 포용 정책을 2018년 트럼프판으로 벤치마킹하여 펼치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참모들은 김대중 클린턴의 비핵 한반도 대북 포용 정책 노선은 어리석은 부시 행정부의 중국에 대한 오판에서 비롯됐고 실패한 전략으로 끝났다라는 역사적 사실까지 모두 반성, 인지, 정책에 반영한 것입니다. 북한 김정은 체제도 그 길 외에는 대안이 없습니다. 한국의 지식인들은 반성해야 합니다. 우리 한국 특정 지식인들이 스몰 딜과 빅딜론이라는 공허한 논쟁을 하기 이전에 트럼프와 미국 지식인들은 시진핑과 김정은의 마음을 손금 읽듯 하고 있었습니다. 2003년 중국은 북한 핵을 억제한다는 미명하에 육자회담 주도국가의 지위를 부여받고 WTO 개발도상국 지위와 미국 시장 최혜국 대우를 받습니다. 이후 2003년 8월부터 2013년 북한의 제3차 핵실험이 이루어지기까지 10년 동안 중국은 눈부신 경제발전을 하면서도 북한 핵개발 억지를 위해서는 종이 한 장 나른 사실이 없습니다.
중국의 눈부신 경제발전의 토대에는 육자회담과 북한 핵개발 억지에 대한 약속론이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 지점이 미국 지식인들의 통렬한 자기반성입니다. 그 결과 미국 트럼프 행정부는 2017년 이후부터 중국과 북한 관계를 동북아시아 신냉전 핵체제 동맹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북한에게 포괄적인 협상, 완전하고 영원하며 불가역적이고 검증 가능한 수준의 폐기가 아니라면 미국과 유엔은 북한에 대한 봉쇄와 제재를 더욱 강화해 갈 것입니다. 한반도 비핵화와 미중 패권 전쟁이 연동되어 있습니다. 미중 패권 전쟁도 계속되고 북한의 개혁개방과 경제발전 집중 노선도 원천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제4명제 핵체제 북한은 개혁개방을 할 수 없다는 명제를 설명드렸고요. 제5명제 미중 패권 전쟁의 본질을 알아야 한반도의 미래가 보인다는 편에서 배웠겠습니다. 고맙습니다.